안녕하세요. 꽃보다 패밀리 슈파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이제 9,000명이 다 됐습니다. 저희 가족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협찬 받았습니다. <laughs> 감회가 또 새롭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이번에 또 포스픽 미니빔 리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캠핑을 하기 때문에 가장 좋았던 거는 휴대성인 것 같습니다. 너무 작기 때문에 부피 차지를 안 해요. 저희가 들고 다니는 카메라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케이스에 넣어서 다니기도 좋고요. 무게도 300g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한 손에 들어오는 작은 미니빔. 근데 이게 어마어마한 괴물이에요. 이거 트시면은 200인치까지 화면이 나옵니다. 화질은 TV를 보는 것처럼 선명하지는 않지만 저녁 시간대 보기에는 전혀 무리 가지 않을 정도의 화면으로 영상을 보시기 좋아요. 저희도 이거를 집에서도 사용해봤고 저번 캠핑장에도 사용해봤고 이번에 또 영화를 한 편 더 보려고 아무도 없는 저희만의 공간에서 인생 최고의 영화관을 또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아이들이 이걸로 영화 보고 난 후부터는 컴퓨터로 영화를 보는 거를 이제 싫어해요. 저희 3남매인 거 아시죠? TV도 없습니다. 예전부터 TV 없앤 지 4년 정도 지났습니다. 집에서도 아이들에게 이제 정말 필요할 때 영상을 보여주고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상품을 지원받고 사용을 해봄으로써 가장 신경 쓰였던 부분은 아이들의 눈 보호예요. 첫째가 조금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걸 봄으로써 또 설마 좀 안 좋아질까 걱정도 했었는데 다행히도 이거는 눈 안전 등급에서 1등급을 받았답니다. 클래스 1 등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아이들 눈 소중하잖아요. 지켜줘야 합니다. 보통은 빔을 갖고 캠핑을 간다 하면은 세팅을 하는 시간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스크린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저희들도 지금 뭐 타프를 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빔을 보실 텐데 이거는 일단 휴대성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뭐 크게 세팅할 것도 없습니다. 기존에 뭐 쓰시던 이런 삼각대 하나 위에다가 그냥 걸쳐만 주신다면 영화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넓은 화면으로 진짜 영화관에 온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정육면체에서 나오는 다양한 각도로 영화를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놓고 영화를 시청했을 때 벽에서 비춰지는 모습도 좋았어요. 누워서 간단하게 좋아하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유튜브, 넷플릭스가 지원이 된다는 것도 요즘 같은 영상 매체에서는 가장 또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니빔 중에서는 최고 화질이라고 해요. 지원해 주신 곳에서 들었는데 이 미니빔 중에서는 아직까지 화질이 그렇게 좋은 상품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낮에 밝을 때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상품이에요. 하지만 좀 어두워졌을 때, 느낌 있을 때, 이제 캠핑 와가지고 이제 캠프파이어 하면서 이제 뭔가를 좀 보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시기에 가장 좋은 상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상품은 저희가 밤에 볼 때는 전혀 화질의 문제를 갖고 보진 않았고요. 일반적으로 한 50인치에서 한 100인치 사이로 봤을 때 전혀 무리가 없었고요. 완전 풀로 200인치를 쌌을 때는 조금 화질 저하가 생기긴 했습니다. 그래도 영상을 보는데 자막을 못 읽는다던가 영상을 못 볼 정도는 아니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스픽 미니빔의 큰 장점은 배터리인 것 같아요. 이 300g 밖에 안 되는 이 작은 미니빔에서 2시간 30분이라는 시간으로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어마어마한 거죠. 보통적으로는 다 보조 배터리나 전원선을 연결하고 영상을 봤어야 됐던 빔 프로젝트가 아니라 얘는 영화 한 편 정도는 거뜬히 볼 수 있는 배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HDMI 단자도 있기 때문에 노트북으로 연결하셔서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요. 간단한 조작으로 영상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USB에 있는 영화도 보실 수 있고요. 곰플레이 앱을 다운받으시면은 자동 코덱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 시켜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미러링 기능을 제일 많이 사용했어요. 미러링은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 두 핸드폰 다 사용이 가능했고요. 와이파이를 잡아서 쓰는 것보다는 개인용 핫스팟을 쓰는 게 훨씬 더 깔끔한 연결을 보여줬어요. 와이파이를 집에서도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용 핫스팟 연결했을 때 오히려 영화나 영상을 볼 때 끊김없이 볼 수 있었습니다. 와이파이가 좀 신호가 약해서 그런지 그것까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개인용 핫스팟이 연결하기가 더 편했고, 저희는 무제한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개인용 핫스팟 연결해서 영화를 봤어요. 이거 구매하신다면 데이터 요금제 한 단계 더 올리셔서 무제한 데이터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장 스피커는 사실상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일반 노트북 스피커 음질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영화를 볼 땐 다소 좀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뭐 이런 블루투스 스피커를 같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어 마우스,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화면에 대고 그냥 움직이시면 마우스처럼 이동을 합니다. 간단한 조작을 하실 수 있고 버튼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것보다는 훨씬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에어 마우스는 별도 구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포스픽 미니빔의 큰 장점 딱 세 가지만 뽑는다면, 첫 번째, 작다, 휴대성. 어디다 넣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휴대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간단한 설치 가능하기 때문에 영화 보시기도 편해요. 그리고 두 번째, 괴물 같은 배터리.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지 않아도 내장된 배터리로 2시간 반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충전하고 가셔서 영화 한 편은 충분히 보실 수 있어요. 세 번째, 아이들 눈을 생각한 눈 안전 등급 1등급의 클래스 1등급이 가장 이 상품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같은 아이들을 키우는 집에서도 좀 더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습니다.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사실 이 상품의 단점도 있는데 단점은 저렴하지 않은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느 정도 가격선이 돼야지 상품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구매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안에 들어오는 작은 미니빔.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이 작은 데서 화면이 어느 정도나 나올까 사실 좀 긴가민가 했습니다. 영화를 봤을 때 너무 좋았어요. 거실을 꽉 채우는 화면으로 영화를 볼 수 있었던 이 작은 사이즈로 그런 괴물 같은 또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캠핑을 다니시면서 이 미니빔을 사시는 것도 참 고민이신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적재하는 부분도 있잖아요. 너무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시기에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무게에 남 못지않은 품질, 성능, 화질까지 갖고 있는 상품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는 이 제품을 앞으로도 캠핑 생활하면서 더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아이들도 영화 보는 걸 좀 더 좋아하고요. 아이들과 캠핑 다니시면 하루 종일 힘드시잖아요. 텐트 치시랴, 정리하랴, 밥하랴, 설거지하랴. 설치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흰색 벽에다 쏘시면 돼요. 텐트, 자동차, 타프 어디든지 흰색 벽면만 있으면 쏘면 영상이 나옵니다. 아이들에게 영화 한 편 틀어주시고요. 2시간, 2시간 반 동안은 부부만의 시간을 좀 가져보신 건 어떨까요? 이 작은 빔 하나로 최고의 인생 영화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캠핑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여기까지 오기에는 다 구독자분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더 좋은 영상 만드는 꽃보다 패밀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